큐기들, 제가 염색을 했어요. 염색을 하고 나니까 저랑 메이크업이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제가 원래 평상시에 하던 메이크업이 새로운 메이크업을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 원래 항상 써주는 아이템들을 쓸 거고요. 코스노리 제품. 근데 제가 염색하고 나서 약간 더 하얘졌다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나랑 좀 찰떡인 머리인가 싶기도 해요. 여기 지금 이거는 토리가 할켰어요. 여기를. 포시딘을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쉐딩은 롬앤 베러 댄 쉐입 일 번 오트 그레이. 여기 있잖아요. 이 피부랑 내 피부랑 이 tone up된 피부를 조금 연결시켜준다는 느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제가 요즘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볼터치를 소개해드릴게요. 비오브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인보라님이 만드신 치크 팔레트인데 제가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소개해드리려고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컬러, 살짝 핑크가 도는 코랄 컬러를 발라줄 건데 이게 젤리 타입이에요. 그래서 뽀잉뽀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묻혀서 이렇게 가로로 저는 확장시켜주겠습니다. 이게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꿀팁이라고 하더라고요. 가로로 다시 확장. 그리고 눈가 조금 쓸어주고 이게 젤리 타입인데도 생각보다 부담스럽게 올라가지 않아가지고 전 좋습니다. 과한 볼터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비오브 브러쉬로 이제 위에 있는 컬러 있잖아요. 이 핑크빛 컬러를 살짝 한 번 더 눌러줘요. 이렇게. 이거 브러쉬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하게 돼요. 근데 이게 콧구멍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들은 건 많아요. 코 밑에까지 조금 내려간 블러셔들은 눌러줄게요. 요즘 진짜 화장이 다 안 어울리다 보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제 파우치. 이거는 다이소 파우치거든요. 이천 원에 샀는데 투명해서 잘 보여서 잘 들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이 팔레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릴리바이레드 무드 키보드 사 번 쿨 멤버십. 쿨 톤의 멤버십 좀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너무 이 흰기를 깔아주면은 맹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핑크랑 요 이렇게 브라운 있잖아요. 이렇게 세 개를 섞어서 눈 위에 발라줄게요. 이렇게 섀도우를 바르고 이 밑에까지 확장시켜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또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비벼서 밑에까지 연결해줍니다. 메이크업을 되게 좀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 같아서 좀 기분이 좋네요. 저는 조금 어두운 컬러, 이 컬러 두 개 섞어서 그 쌍꺼풀 라인에 얇게 넣을 거예요. 조금 더 또렷해 보일 수 있도록.
눈썹 탈색을 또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눈썹이 지금 없어요. 제가 원래 눈썹이 좀 많은 편인데 좀 타격이 크더라고요. 제가 여기 눈썹 올리는 산 근육이 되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일자로 그려줄게요. 왜냐면 어차피 표정 짓다 보면은 이렇게 산이 올라가서 아치형이 되기 때문에 눈썹 그리는 건 꿀팁. 잘 못 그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못나게라도 좀 그린 다음에 면봉으로 그냥 닦아버려요, 저는. 원하는 만큼. 그렇게 하면 조금 더 쉐입이 또렷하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삐뚤어지지 않게만 그리고 이렇게 지워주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서 저는 이렇게 해줍니다. 애교살 조금 다크서클 같아서 조금만 눌러줄게요. 이게 또 눈썹이 이렇게 제 머리에 보여서 너무 진해 보이면은 너무 강해 보이더라고요. 이 스크류 브러쉬로 좀 지워줄게요. 조금 차이가 보이시죠? 이게 생각보다 큰 역할을 하더라고요. 얘는 릴리바이레드의 애교살 라이너 웃음 웃음입니다. 웃으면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뒤트임처럼 제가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띡 하나를 그렸었거든요. 머리가 까맸을 땐 괜찮았는데 진짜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바꿨어요, 또. 요 섀도우 있잖아요. 요 스틱 섀도우로 눈 위에 머리를 조금 이렇게 칠해줘요. 이렇게 하고 다시 면봉으로 지워주고 이렇게 하고 밑에도 살짝, 또 여기서 또 중요한 팁이 있어요. 밑에는 살짝 채워주되 가운데랑 여기 너무 밑에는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이라인을 연하게 그릴 거라서 뷰러를 아이라인 그리고 하면 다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뷰러 먼저 지금 찝어줍니다. 바짝! 이렇게 이런 눈이 됐죠? 어두운 영역을 잡아서 차이가 보이시나요? 나 아이라인이야! 이렇게 하지 말고 나 섀도우인지 아이라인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거야 이렇게 최대한 대칭을 맞춰서 눈 만나는 부분을 최대한 안 건드린다고 생각하고 저는 하거든요. 여기 사이를 띄워준다는 느낌? 완전 연예인 해주시는 그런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을 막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분들을 보니까 대충 하면은 메이크업이 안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공을 들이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되게 자연스럽게 예쁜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라면 확실히 시간이 많이 들더라고요. 좀 얇고 샤프한 브러쉬로, 이게 사실 립 브러쉬기는 한데 전 이 아이를 써주겠습니다. 이 컬러로 이렇게 앞뒤로 찍어서 앞에를 살짝 채워줄 거예요. 저는 동생이 여기를 채우는 게 더 이쁘다고 해가지고 원래 안 했던 건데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눈 앞머리를 조금 이렇게 진하게 보이시죠? 여기 차이. 진하게, 안 진하게. 보테니컬 극세사 슬림핏 아이라이너 이 번 브라운으로 여기 눈 앞에를 이 몽고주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조금 일자로 이렇게 조금 시원해 보이는 메이크업을 했고요. 그리고 얘로 조금 아이라인을 각을 잡아줄게요. 눈동자 밑에를 그러면 또 눈이 이렇게 아래로 커 보이나 봐요. 그래서 연예인 메이크업 영상 네다섯 개 막 보면서 연구한 거예요. 모든 걸 담았습니다. 또 이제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다이소 애교살 라이너 핑크. 여기 눈 밑에를 살짝 밝혀줄 거예요. 너무 어둡지 않게. 립을 살짝 더 눌러주고 토니모리 Get It Tint Waterful Butter Pecan Pie 컬러를 조금 블렌딩을 해주고 핑크를 바르면은 핑크 발색이 잘 안 나고 코랄을 바르면 오히려 이렇게 핑크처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해요. 이렇게 해주면 거의 끝이 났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윤곽을 잡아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또 코 쉐딩 들어가 보겠습니다. 코 쉐딩이 진하면은 그 자칫 잘못하면 얼굴이 좀 촌스러워 보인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부채처럼 생긴 이 브러쉬를 가지고 제일 연한 컬러 얘로 살짝만 잡아줄게요. 여기 라인. 여기. 그냥 음영 넣는 거예요. 여기. 눈썹에다 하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이렇게 눈썹이랑 같이 그렸는데 아바타처럼 됐어서 눈 아이 홀이랑 여기 콧대 이어지는 거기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여기를 한번 잘라줄게요. 여기 자르고 중간에도 한 번만 자르고. 이게 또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메이크업 팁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사실 코 쉐딩이 자신이 없는 이유가 잘 못해요. <laughs> 메이크업이 끝나면은 한 번 더 이렇게 가로로 쉐딩을 해줍니다, 저는. 윈터님이 약간 쉐딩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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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해봐야지. 한 번 더 작게 해주고 여기 제가 염색을 했으니까 좀 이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볼터치가 살짝 부족한 것 같아서 다이소랑 이큰이랑 같이 한 건데 퍼스널 퍼퓸 파우더 블러셔 쿨 라벤더 얘를 제가 정말 잘 쓰거든요. 파우더급으로 쓰고 있어요. 이게 흰기만 돌고 핑크기는 많이 안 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름 잡아줘야 되는 부분 있잖아요. 얘를 거의 파우더처럼 쓰는데 제가 파우더 하는 부분은 여기 코 옆에 라인이랑요. 이마 라인, 팔자 옆에 이렇게 해주면은 거의 파우더처럼 잡히고 이분이 좀 투명하게 연출이 된다 해야 되나? 목에도 선크림이나 이렇게 톤업 나인 위시스 베니싱 밤 프리미엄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블러셔 조금만 더 할까요? 사람은 욕심이 끝이 없다고. 발레리나 팝 좀 올려줄게요. 음, 이거지. 되게 친한 동생이 일본 갔다 와서 사온 캔메이크 도쿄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도쿄에서만 판대요. 되게 인기 많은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조금 되게 이쁘네요, 컬러. 이렇게 머리 컬러에 맞는 메이크업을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머리 하고 나서 조금 과하게 해보고 싶은 거예요. 막 외국 언니처럼. 그래서 해봤는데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줬고 렌즈를 사왔거든요? 한 번도 지금 끼, 낀 적이 없어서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 스칸디 올리브고요. 뉴진스 다니엘이 착용을 해서 제가 한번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네, 이 렌즈. 저는 사실 직경 큰 렌즈를 안 좋아하거든요. 렌즈 직경이 크면은 진짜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제 홍채보다 더 작은 렌즈예요. 그냥 컬러만 바꿔주는? 보통 렌즈를 껴도 아파서 제가 진짜 원데이 중에서도 제일 급이 높은 아이를 끼고 있거든요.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다니엘이니까 어울리는 거였어. 화장을 하고 끼니까 이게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렌즈 끼니까 너무 뭔가 다른 사람 같아. 외국인 같아. <laughs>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